오늘의 요리는 카레입니다. 먼저 감자와 당근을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자와 양파의 껍질을 벗겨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잠시 달구어준 팬에 식용유를 둘러주고 손질해 두었던 양파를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양파가 어느 정도 코팅되었다면 이번에는 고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조금 익을 때까지 추가로 볶아줍니다. 고기가 반 정도 익었다면 아까 썰어두었던 감자도 함께 넣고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볶아졌다면 물을 추가해줍니다. 이제 야채가 모두 익을 때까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끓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에 카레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레가루를 넣으면 물이 약간 쫄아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넣어서 저어주면서 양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레가루를 넣은 뒤에는 냄비에 눌러붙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저어주면서 계속 끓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카레는 완성되었는데요. 맛을 봤는데 살짝 싱겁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카레가루를 추가해 주셔도 좋지만 액젓을 살짝만 넣어주면 감칠맛도 추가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카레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